비트겐슈타인은 말합니다. 철학의 입문은 말의 혼란을 정리하는 것이다. 그는 철학적 문제의 대부분이 사실은 개념의 문제가 아니라 언어의 오해에서 시작된다고 보았어요. 어떤 단어를 썼는지 그 단어의 의미가 정확히 무엇인지 모르고 썼다면 생각도 막히고 문장도 막히고 결국 말도 흔들리게 되는 거죠. 글쓰기에서도 똑같아요. 글이 막힌다는 건 사실 문장을 만들지 못해서가 아니라 그 문장을 뒷받침할 명확한 생각이 정리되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 생각이 정리되지 않았다는 건 말의 흐름이 어딘가에서 틀어졌다는 뜻이거든요. 비트겐슈타인의 글은 아주 짧아요. 대부분 단문이고요. 불필요한 수식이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또 그는 문장 하나를 쓰기 위해서 단어 하나하나를 철저하게 점검했던 사람입니다. 그에게는 문장 하나가 자신의 사유를 그대로 비추는 거울이었기 때문이죠. 의미가 조금이라도 어긋나면 그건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아니야 라며 원고를 찢어버렸다고 합니다. 비유적으로 말하자면 우리가 거울을 닦지 않고 보면 흐릿하잖아요. 문장도 마찬가지예요. 내 생각을 비추는 문장이 흐릿해지면 내 생각도 흐릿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문장을 다듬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내 생각을 더 명확히 하는 작업을 하고 있는 셈입니다. 그럼 여러분이 쓴 문장 중에서 가장 애매하거나 말이 많은 문장을 하나 떠올려 보세요. 그 문장이 이렇게 질문해 보는 겁니다. 이 말은 무슨 뜻이지? 이 단어는 꼭 필요한가? 다른 말로 더 간결하게 말할 수 없을까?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정말 이거였나? 이 질문을 반복하는 과정에서 문장은 점점 짧아지고 의미는 점점 깊어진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요.